안녕하세요. 발주맨 박창윤입니다. 발주맨 현장체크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제 시장에서 좀 중심으로 떠올랐었던 수소차 관련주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요. 어, 정부 정책적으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어, 이런 수소차 관련해서 규제 완화가 나타났었죠. 하나의 충전소에서 여러 대의 수소차 충전할 수 있는 이런 부분 규제 완화라든지 추가적으로 이제 정부 정책적인 지원이 꾸준히 나타나고 있는 섹터인 만큼 최근에 뭐 수소차나 이런 신재생 에너지 관련 풍력, 태양광 관련된 종목들 꾸준히 올라오고 있는데 이런 관련 종목들 실적 업데이트 해가면서 관련주들 흐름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소차 관련주 이 분기 실적 및 valuation 테이블이죠. 일단 시장에서 흐름이 살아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를 제가 음영, 노란색 음영으로 표시를 해놓았습니다. 코오롱머티리얼, 세종공업, 일진다이아, 효성첨단소재, 에스퓨얼셀 뭐 이런 친구들이 눈에 띄고 있고요. 지금 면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수 종목들 같은 경우 아직 이런 개선에 대한 기대감일 뿐 실적 성장 자체는 나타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대우부품만 소폭 이렇게 흑자 돌아서는 모습인데 이거는 내연 기관 때문이지 단순히 수소 쪽이 특화되어서 올라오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어느 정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과대 해석 이런 부분 좀 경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반면 이런 흐름, 정부 정책적인 기대감과 더불어서 좀 흐름이 잘 살아있는 친구들이 있죠. 개인적으로는 일진다이아 상당히 좋게 보고 있고요. 효성첨단소재라든지 그리고 세종공업, 에스퓨얼셀 꾸준히 관심을 가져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 가입 제한폭까지 올라갔던 코오롱머티리얼 빠르게 어제 갭을 메우는 과정 속에서 급등하는 모습이 좀 포착이 되었었기 때문에 관련 흐름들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제가 제일 살아있다고 생각하는 친구는, 이 대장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는 일진다이아 쪽입니다. 일진다이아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 실적 자체도 좀 올라오는 모습이 나타났었는데 이 분기는 좀 부진한 모습 자체가 좀 포착이 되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하게 우상향하는 가운데 흐름, 추세가 살아있는 모습 자체가 나타나고 있고요. 지금은 소폭 기간 조정 이런 부분 자체가 진행 중에 있지만 이렇게 봐야 되겠죠. 진행 중에 있지만 여타 종목들과 차별화되는 양상이 지금 나타나는 모습이 나, 전개가 되면서 주봉상 확실하게 계속, 계속해서 고점과 저점을 높여나가는 모습 자체가 그동안에 계속 전개가 되어 왔습니다. 일진다이아 대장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박스권 하단 대략 한 오만 사천 원 언더, 그리고 상단 육만 칠천 원 선 돌파 여부 체크하면서 좀 trading buy 관점에서 관심 가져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좀 눈에 띄는 종목이 효성첨단소재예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존 고점 라인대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한번 차익 실현이 나오기도 했었지만 재차 돌파하는 모습이 전개가 되고 있고요. 일봉상 꾸준하게 십삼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는 흐름입니다. 이런 종목 전저점 깨지지 않는 선에서는 꾸준히 관심을 가져보아야 될 것 같고요. 대략 십삼 선인 십삼만 오천 원 전후에서는 치고 가는 모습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십삼만 원 깨지지 않는 선에서는 꾸준히 관심을 가지면서 추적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기 십육만 구천오백 원까지 고점 찍은 이후에 가격 및 현재 기간 조정 형태로 옆으로 기간 횡보하는 모습 자체가 좀 전개가 되기, 되고 있기도 한데, 이런 모습 이후에 추가적으로 재상승하는 모습 자체가 또 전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추세와 흐름이 살아있는 이런 친구들 관심을 가져보아야 될 것 같고요. 에스퓨얼셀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좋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자, 보시면요. 급등한 이후에 좀 가격 조정으로 주봉상 조정을 받고 나서 단기적으로는 보시면 어, 일봉상 오십오, 즉 주봉상 십삼 전후인 대략 한 삼만 칠천 원, 삼만 팔천 원 언더에서는 어느 정도 가격적인 지지를 좀 확보하는 모습 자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추가적으로 깨지지 않는 선에서는 꾸준히 관심을 가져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추세선 이런 부분 쭉 그어보면 확실하게 지금 돌파하는 모습 자체가 나타나주게 되면 다시 한번 좋은 흐름이 지금 전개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추세선 돌파와, 즉 하향 추세선 돌파는 대략 한 사만 이천 원 선을 넘어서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과 종가 기준이죠, 물론. 그리고 저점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세종공업 같은 경우에도 그래도 좀 차별화되는 양상이 꾸준히 나타나고 있어요. 기존의 고점 라인 때까지 올라오는 모습이 나타났었고요. 윗꼬리 달리면서 좀 부담스러운 모습이 나타나면서 가격, 기간 횡보하는 모습 자체가 전개가 되고는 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최근에 십삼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오려는 모습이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팔천 원 선 안착하는지 여부 확실하게 좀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와 함께 어제 좀 급등을 했었던 이제 코오롱머티리얼 같은 경우에 좀 체크를 해볼 건데요. 코오롱머티리얼 같은 경우에 그동안에 눌려 있다가 기존 고점 라인 때까지 단번에 가격 제한폭까지 올라오면서 급등하는 모습이 전개가 되었었기 때문에 이번 주 좀 기존 개, 고점을 갭으로서 돌파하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 좀 가장 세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단기 트레이딩 측면에서 놓고 보았었을 때 기세가 가장 좋은 친구는 코오롱머티리얼입니다. 이런 친구 좀 체크를 하면서 한번 이번 주 좀 주목해 보도록 하겠고요. 십삼 가파르게 좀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추세 깨지지 않는 선에서는 꾸준히 홀딩 하셔야 될 것 같고, 이런 부분이 또 가파르게 이제 올라가겠죠. 이런 부분 편입세 가격으로 놓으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관련주들 쭉 체크를 해보았는데요. 이 외에 뭐 풍국이라든지 제이엔케이히터, 엔케이 등 뭐 관련주도 많이 있지만 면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흐름 자체가 상당히 좀 깨져 있는 모습이 지금 전개가 되기도 합니다. 최근에 상대적으로 좀 깨져 있는 모습 자체가 좀 나타나서 이런 흐름 속에서는 좀 우선순위에선 뒤로 밀렸고요. 그 중에서 이제 관련주들 좀 흐름 이렇게 좀 우선순위를 좀 매겨보자면 개인적으로는 이번 주 가장 강한 모습을 보이는 기세적으로 살아있는 코오롱 머티리얼즈가 일 번, 그리고 일진다이아도 공동 일 번입니다. 추세적으로 꾸준히 올라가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인, 어, 수소차 관련 꾸준히 추적을 해가고 싶다. 안정적인 모습 속에서 이런 흐름을 추적해 가고 싶다. 그러면 일진다이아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아니다, 테마주는 테마주스럽게 단기 트레이딩 측면에서 가장 세게 올라가는 거 살 거다 하시는 분들은 코오롱머티리얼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와 함께 효성첨단소재 음, 가 개인적으로는 한 이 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추세적으로 꾸준히 올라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세종공업, 에스퓨얼셀 공동 삼 등 정도 좀 체크해두면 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좀 수소차 체크를 해보시고, 다만 아직까지 정부 정책 기대감 그리고 이런 뉴스플로우에 따른 순환매 이런 부분이 가파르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좀 트레이딩 관점에서 좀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숫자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아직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확실하게 돌리는 모습 자체가 포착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놓고 본다면 기대감은 기대감으로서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확실하게 실적 돌리는 부분 나타났었을 때 이 차 전지처럼 중장기적으로 계속 끌고 가는 전략 이런 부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이런 흐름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면서 trading buy 관점에서 관심 가져보죠. 자, 오늘 발주맨 현장 체크 종목 수소차 관련주들 체크를 해보았는데요. 이와 관련된 종목들 한번 확인해 보면서 오늘 또 의미 있는 하루, 성과 있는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